매일 아침마다 설탕이 든 시리얼 한 그릇을 먹는 노인들이 정말 많습니다. 가족끼리, 친구끼리 모여서 즐기는 평범한 아침 풍경처럼 보이지만 이 작은 습관이 서서히 삶을 앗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구도 쉽게 깨닫지 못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노인들은 이 식단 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치명적 영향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매일 몇 분만 투자해서 설탕과 같이 순수한 첨가물을 피하지 않으면 그 위험은 점차 커져만 갑니다. 그것이 시작되는 순간은 의외로 아주 미묘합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혈당 상승과 함께 당장 눈에 띄는 증상이 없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기 시작하며 혈관 내부에 만성염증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혈액 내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면 혈관이 점차 약해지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이 과정은 느리게 진행되지만 당장 혈압이나 혈당 수치만 낮추는 것보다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혈관이 약해질수록 작은 혈전이 쉽게 만들어지고 심한 염증과 함께 혈관벽은 점점 더 파괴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매일 아침 먹는 설탕이 혈관을 무 gradually 함 덩어리로 일으키고 나중에는 작은 혈전들이 쌓여가면서 심각한 혈관 차단 상태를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딱 하나의 작은 혈전조차 혈관 내부를 막는 일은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 노인 환자가 일어나던 중 갑작스런 어지러움과 함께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들은 놀랍게도 내부 혈전이 혈관을 전혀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막아버린 상태임을 발견했습니다. 작은 혈전들이 혈관 내부 연쇄 반응처럼 쌓이면서 풍선것 불어난 혈전을 만들고 혈관을 막아버리기 시작한 것이었죠. 이 작은 혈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일으키는 치명적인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이미 혈전은 혈관 내부 곳곳에 확산되고 있었고 그 결과 실제로 많은 노인들이 깨어나지 못하는 긴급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단순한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는 쉽게 간과하지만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정밀한 방법이 있습니다. 막연한 걱정이 아닌 구체적인 실천이 필요한데 바로 하루 십 분 동안 얼음물에 찬 물을 마시거나 아침 식사에 백오십 그램 미만의 설탕 섭취, 그리고 매일 한 시간씩 꾸준히 걸으며 혈관을 강화하는 운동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아침 과일과 채소, 견과류를 먹거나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오트밀을 섭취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전 형성률을 낮춰주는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이러한 구체적 실천이 없다면 누구든지 예상치 못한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은 늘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경고입니다. 몇 달이 흘러가면서 병원 복도와 의사들의 임상 기록 속에서 점점 더 끔찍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한 노인 환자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생명을 잃기 직전 의료진은 그의 혈관 내부를 정밀하게 검사하는 과정에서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다. 혈관 내부 벽면에는 검은색으로 먹물처럼 침전된 죽상동맥경화 플라크가 꽉 차 있었다. 이 플라크는 단순히 내부 염증이나 지방 침착이 아니었다. 그것이 오래 쌓이면서 혈전을 형성했고 결국 혈관의 혈류를 완전히 차단하여 심장으로 가는 혈액 공급마저 멈추게 만든 것이었다. 작은 혈전 하나가 혈관을 막는 순간 생명의 끈이 끊어지는 치명적 마지막이 시작된 것이다. 이 혈전은 더 이상 혈관만이 아니라 혈액 자체를 공간으로 채우며 심장 조직을 산소와 영양 공급에서 차단했기 때문에 환자의 모습은 이미 혼수 상태로 접어들었음이 의료 기록에 충격적으로 드러났다. 이런 현상은 더 이상 희귀하거나 예외적인 일이 아니었다. 병원에서 나온 수많은 노인 사망자의 시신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것은 혈전이 혈관 내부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이 평소 쉽게 주목하지 않는 혈관 깊숙한 곳에서도 존재한다는 사실이었다. 혈관이라고 하는 것은 혈액이 흐르는 통로일 뿐만 아니라 우리 몸 어느 한 곳도 면죄부가 될 수 없다는 무서운 메시지를 전해주었다. 검사를 통해 밝혀진 것은 혈관 내부의 혈전이 혈류를 온전하게 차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경우 혈액순환이 끊어진 혈전 덩어리들이 혈관을 타고 깊은 정맥의 혈관까지 침투한다는 사실이었다. 이 혈전들은 수시로 혈관을 막아 돌연사를 유발하는 핵심 원인임을 의사들은 뼈저리게 깨닫게 되었다. 한마디로 말해 혈관 막힘은 갑작스러운 죽음을 넘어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치명적 폭탄이 된 셈이었다. 혈전이 혈관을 따라 퍼져가면서 혈액의 흐름을 차단하는 속도는 상상 이상이었다.
혈관 내부에서 혈전이 번지고 축적되며 혈액을 거의 차단하는 순간 환자의 생명은 방심할 새 없이 빠르게 사그라들었다. 혈전이 혈관에 쌓인 시간은 보통 수주 또는 수개월에 걸쳐서 작은 혈전이 만들어지고 그러한 혈전이 점점 커지고 굳어지는 사이에 어떤 증상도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는 것이 더 끔찍한 점이었다. 특히 혈관 벽면에 검은 플라크와 혈전이 가득 찬 상태는 내시경 검사나 정밀 영상 촬영으로만 발견할 수 있는데, 이런 치명적 병변은 흔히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종국에는 급작스럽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 그러던 어느 날 놀랍도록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공개되었다. 수많은 환자들의 기록과 부검 데이터를 분석하던 의사가 드러낸 사실은 무엇보다도 끔찍하게 다가왔다. 바로 혈전이 혈관 내부를 통해서만이 아니라 혈액이 흘러가는 혈관의 길을 따라 뇌까지 침투한다는 점이었다. 이 과정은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알 수 없는 속도와 경로로 진행되었으며 일부 환자는 혈전이 뇌의 혈관까지 확장된 후에야 비로소 치명적인 증상들을 호소하기 시작했다. 혈전이 뇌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면 뇌는 산소와 영양 공급을 받지 못해 빠른 속도로 손상되고 이내 반신마비 또는 의식을 상실하는 치명적 뇌졸중으로 귀결되었다. 정확한 환자 기록에 따르면 혈전이 혈관 벽을 따라 확산되는 시간은 정확히 측정되지 않았지만 이미 손상은 짧은 시간 내에 일어났으며 사망률이 극단적으로 높았다. 심지어 혈전이 혈관을 지나 뇌 영역까지 특정하게 침투하면서 반신마비, 언어장애, 심지어 의식상실까지 일으키는 극단적인 결과를 만들었다. 이 끔찍한 결과들은 혈관 혈전이 단순한 내부 병변이 아니라 생명을 전체적으로 붕괴시키는 치명적인 공격임을 명확히 보여주었다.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 작은 혈전 하나가 곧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판정을 내릴 수 있다는 사실이 곧 현실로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은 경고가 아닌 신속한 대응과 관리 없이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치명적 위협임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다. 많은 환자들이 마지막 숨을 헐떡일 때 그들의 혈관 내부에서 충격적이면서도 끔찍한 광경이 드러난다. 이미 죽음의 문턱에 다다른 순간 의사들은 심장과 뇌를 둘러싼 혈관 속에 검은색 먹물처럼 찌꺼기 덩어리들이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다. 이 혈전들은 단순한 혈관 속 찌꺼기가 아니라 생명을 송두리째 흔드는 치명적 적으로 변한 것이다.
혈전이 혈관벽에 자리 잡으며 혈액의 흐름을 점차 차단할 때 내부에는 이미 혈전과 함께 놀랍게도 몸 내부에서 비명을 지르는 내장의 모습이 함께 발견된다. 숨가쁘게 호흡하려는 마지막 순간마저도 혈전이 혈관을 꽉 막아 생명을 완전히 차단한 채 몸속 깊은 곳에서는 혈전과 함께 내부 장기가 마비되어가는 비극적인 풍경이 펼쳐진다. 심장과 뇌를 잇는 혈관이 막히면 모든 것은 끝이며 몸은 스스로의 힘으로 마지막 저항조차 하지 못하고 흔들리며 멈춰선다. 이러한 현상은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고 치명적인 재앙으로 다가오며 아무리 오랜 투병을 했던 환자라도 결국은 치명적 손상을 피해가지 못한다. 혈전이 혈관 곳곳을 채우며 혈액 공급을 차단할 때 내부 신경장애와 후유증 또한 무서운 속도로 진행되어 평생 동안 삶을 괴롭히게 된다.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무서움과 절망감이 이 순간에는 배어나오며 우리는 나도 모르게 숨을 죽이게 된다. 이처럼 치명적 혈전은 단순히 작은 혈관 안에 존재하는 병리 현상만이 아니라 인생 전체를 덮치는 치명적인 재앙이나 다름없다. 혈전이 뇌를 침투하거나 심장으로 확장될수록 사망률과 후유증의 심각성은 급증하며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끔찍한 통증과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운명을 피할 수 없다. 이 과정은 빠른 시간 안에 일어나며 수주 혹은 수개월 동안 작은 혈전이 점차 커지고 굳어지는 동안 여러 증상은 감지되지 않는다. 몸속 깊이 쌓인 혈전이 혈관을 완전히 막기 전에는 아무런 신호도 없기 때문에 누구도 이 비밀의 무서움을 알 수 없다. 이제 의사들의 연구와 부검 데이터는 하나의 공포 메시지를 전달한다. 혈전이 혈관 내부뿐만 아니라 혈액이 흐르는 길을 따라 뇌까지 확장된다는 사실. 혈전이 뇌의 혈관까지 침투하면 혈관이 막히고 산소 공급이 차단되면서 빠른 속도로 뇌세포들이 파괴되어 영구적인 신경 손상과 생명 위협이 찾아온다. 뇌졸중으로 인해 반신마비와 언어장애, 심지어 의식을 잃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고 그 시간은 예상할 수 없을 만큼 짧다. 이러한 끔찍한 과정들은 혈관 속 혈전이 내부 병변이 아니라 생명을 붕괴시키는 치명적 폭탄임을 명확히 보여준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작은 혈전 하나가 생명을 결정짓는 치명적인 단서가 되는 현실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 혈전이 내부로 확장하거나 혈관을 넘어가는 과정은 누구도 예측하거나 막을 수 없으며 이 모든 공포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예방 없이는 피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